사녹스. 저는 사녹에서 가장 좋아하는 곳이 찰리 좋고 파이난 좋고 하틴 좋고 제일 싫은 건 부트캠프. 아, 은근 하틴이 싸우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. 하틴으로 가서 연습 좀 해야겠다. 어, 뭐야? 뭐지? 저거 다 여기 하틴 오는 거 아니겠지? 하나, 둘, 셋, 넷. 뭐야, 뭐야. 나 말고 7명이나 더 오는 거야? 이거 완전 개싸움 되는 거잖아. 근데 내가 좀 빠른 거 같아. 총 들어, 총 들어, 총 들어. 침착해. 괜찮아. 천천히 해, 천천히. 저기 돌아다니는 애 한 명? 어후. 에임이 아예 안 잡혀. 미쳐버려. 오케이, nice. 1kill. 1kill 하셨고요. 저기 창고에 또 있고요. 내 생각에 이쪽은 없는 것 같거든요. 모르지? 근데 또 우리 자기장 때문에 이동해야 되거든. 왜 이렇게 조용하지? 아니, 8명 내린 것 치고는 총소리가 많이 안 나지 않았나요? 좀 뭐야, 다 짱 박혀서 있는 거야? 아니면 다 도망간 거야? 아니면은 뭐야? 왜 아무 소리도 안 나? 어? 자기장 오는데? 나 가야겠다. 난 뭔가 우리가 굉장히 피 터지게 싸울 줄 알았는데 지금 뭐 나 빼고 7명끼리 도모해가지고 자기들끼리 놀러 간 것 같아. 으아! 아이, 아니, 자기장 밖에서 나 쏜 것 같은데? 아, 아까워, 차. 아우, 왜 다리를 못 가 또. 아우, 일단은 요로 아래로 해가지고. 오케이! 헤드샷! 이 자식아. 진통제 갖고 와. 6배율 갖고 와. 오케이! 나이스. 사람 죽이고 건방져질 때 여기 딱 돌에 아주 도마뱀처럼 붙어가지고 구상을 먹어주고 치료를 해주고 건방짐을 살짝 내려놓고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해보는 거야. 여기에서 도로를 건너야 되는데, 이 도로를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건너가야겠지? 풀숲으로? 자, 가보자.
되게 한적하다 오늘. 뭔가 한적해. 나타나봐. 응. 나 아주 그냥 확 돌아가지고 쏴줄 테니까 나타나봐. 나 DMR 없어. AR로 싸울 거야. 어쩌다 2kill 하긴 했는데 2kill 다 뭔가 이렇게 긴장감 없다고 해야 되나? 되게 외롭네요. 그냥 제가 지금 마음이 외로운 걸까요? 되게 외로워요, 지금. 뭔가 총소리가 들려도 다 멀리서 들리고 나랑 싸워주고 그러는 친구도 없고 총 쏘면 그냥 되게 허무하게 쉽게 죽어주고 조금 외롭네요. 이렇게 피 닳는 거 없이 이렇게 잡아주고, 자, 이제 그냥 아예 배율 빼고 괜찮아요? 아! 왜 둘이 와? 어? 둘이 뭐야? 아, 둘이 싸우는구나. 아, 둘이 솔로에서 짝짓기 한 줄. 아니, 그 짝짓기가 그 짝짓기 말하는 게 아니라 짝을 같이 이렇게 한 팀 할래? 이래가지고 솔로인데 듀오로 하고 있는 줄 알았다. 이런 말이었고요. <laughs> 아쉽다.